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오늘은 투자이민 중에서도 포르투갈 투자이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부분 자세히 들려주실 클로이 컨설턴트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이주 유럽이민 컨설턴트 클로에입니다. 안전한 해외 진출을 꿈꾸는 국민이주에서 유럽, 특히 포르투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저희 국민이주와 알차고 좋은 정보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요즘 외국 영주권을 취득하는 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포르투갈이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네.
그러면은 가장 궁금한 게 얼마가 있어야 갈 수 있을까? 이 투자금이 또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투자금이 어느 정도가 있어야 갈 수 있나요?
포르투갈의 경우 35만 유로와 50만 유로 이상의 부동산 투자가 있습니다.
어.
오늘 환율로 35만 유로는 4억 6,900만 원이고요.
음.
50만 유로는 6억 7천만 원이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좀 갈 만한 금액이네요.
네, 그 접근에 대해서는 이렇게 많이, 네, 다른 해외 투자 이민보다는 좀 더 용이하실 것 같아요. 네.
네.
30년 이상 되거나 도심에 있는 재개발 지역에 위치한 부동산에 35만 유로 또는 50만 유로 이상의 부동산을 구매하는 투자 옵션이 가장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포르투갈의 투자 이민 옵션은요, 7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음.
100만 유로 이상의 자본을 예치하거나 현지에 10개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 아니면 문화유산 보존에 사용되는 25만 유로의 자본을 이전시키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분들의 그런 수익성이나 안정성을 고려하면요, 부동산 구매가 최고겠죠?
네.
<laughs>
부동산 투자로도 골든 비자 취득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신데, 그리고 또 자금 출처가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자금 출처 부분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취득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포르투갈은 골든 비자를 가지고 있으면 뭐 학업이나 취업 비자가 따로 필요가 없나요?
포르투갈의 투자 이민이 승인된 경우 골든비자라는 포르투갈 거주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골든비자를 5년간 유지 시 포르투갈 영주권 혹은 시민권의 선택을 갖게 됩니다.
오.
물론 이런 포르투갈이 EU 유럽연합이라서요. 유럽 시민이 자동으로 부여가 되고요. 그럼 학업, 취업, 사업 등 모든 활동들을 유럽 전역에서 자유롭게 누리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 그럼 포르투갈 투자 이민을 해서 영주권이나 시민권만 얻으면 정말 유럽 어디든지 자유롭게 체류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와, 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좋아하는지 인기를 얻고 있는지 알겠네요.
네. 네. <laughs>
그러면 또 그 밖에도 포르투갈 투자 이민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포르투갈 골든비자의 장점은 너무 많아 열 손가락으로도 꼽기가 힘듭니다.
오.
<laughs> 실제로 포르투갈은 유럽 국가 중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최고의 인기입니다.
오.
특히 최근 6, 7년간은요, 같은 유럽인 영국, 프랑스, 독일인들에게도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있고요. 특히 브라질, 러시아, 중국 자산가들의 초관심 국가로 포르투갈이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인기를 얻는 이유 중에 하나가 증여 상속과 또 관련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지난 2월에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이 최근 1년 증여 상속세 수가 24.6% 증가라는 이례적인 수치를 기록했는데 우리나라 한국이 전 세계에서 상속세가 순위가 몇 위가 되나요?
몇 위일까요? 아나운서님께서 한번. <laughs>
저는 그래도 다른 강대국도 많고 하니까 5위 정도가 아닐까 하거든요.
네. 네. 5위요? 한국은요, 전 세계 2위입니다.
2위요? 1위는 그럼 어디예요?
네. 1위는 바로 옆 이웃나라인 <laughs> 일본입니다.
아, 정말요?
네, 네. 일본은 55%이고요. 한국은 이제 평균 50%입니다. 우리 한국이 그 상속세 부분에서도 전 세계 2위이기도 하고요. 그 삼성 고 이건희 회장님에 관련된 상속세는요, 전 세계에서 신기록을 갱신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 신기록은 앞으로도 좀 깨지기 힘들 거라고 합니다. <laughs> 그에 반해 포르투갈은요, 증여 상속세가 한 몇 위쯤 될까요?
한 20위 정도 아닐까 싶거든요.
20이요?
네.
포르투갈은요, 증여 상속세가 없습니다.
아, 빵원인가요?
<laughs> 네, 네, 네.
그러면은 아빠, 엄마가 이런 재산을 물려줄 때 정말 그냥 100% 다 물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직계가족의 경우에는요, 전혀 세금을 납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2004년에 포르투갈에서 증여상속세 제도가 폐지가 되었거든요. 네.
와.
<laughs> 그 이유 한 가지만으로도 포르투갈 골든비자가 왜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지 아나운서님 충분히 짐작 가능하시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럽의 혹은 러시아, 중국의 자산가들이 포르투갈 투자 이민을 많이 찾는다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답이 나오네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도 증여 상속세율이 높아서 좀 고민이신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갈 만한 곳이 포르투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또 투자자의 자격 같은 것도 알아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정말 갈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네네. 그 아나운서님, 포르투갈 골든비자에 대한 자격 요건이 어떻게 까다로울까요? 아니면 조금 다른 나라보다는 혹시 용이할까요?
왠지 이렇게 인기를 얻는다는 거는 굉장히 쉽다는 거에 좀 증명인 것 같아요.
네. 아, 벌써 포르투갈 골든비자 전문가 진짜 다 되셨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언어, 학력, 아니면 직업 등에 대한 요구사항이요. 없고요.
어.
특히 장점 중 하나가요. 그 투자금에 대한 자금 출처 증빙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금 출처 증빙도 아예 필요가 없나요?
네, 일단 한국에서 포르투갈 골든비자를 위한 그 투자액에 대해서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사업 소득에 대한 어떤 뭐 세금 내역이라든지 이제 아니면 급여 생활 분들은 이제 소득 증빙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정도만 네, 한번 이렇게 내시면 예, 다른 거는 특별히 까다로운 것은 없습니다.
네. 안 그래도 유튜브를 보니까 굉장히 그냥 여행 가는 가벼운 마음으로 포르투갈 이민을 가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왔다 갔다 여행도 많이 하시고요.
네, 네,
왜 그랬는지 이제 딱 알겠네요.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으로는요, 3세대 이민도 가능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를 한다면요, 가장 합리적인 투자액, 그리고 심플한 수속 과정, 그리고 비교적 단기간인 8개월에서 9개월이면요, 포르투갈 골든 비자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정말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을 때 8개월, 9개월 정도만 좀 이렇게 같이 하시면 바로 포르투갈로 갈 수가 있는 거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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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만약 제가 포르투갈 골든 비자를 진행하게 된다면 저의 배우자, 뭐 자녀, 부모님까지 이제 동반으로 비자가 나온다는 말씀이시고 또 수속 기간이 짧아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는데요.
네.
그러면 이 골든 비자의 유지를 위한 의무 거주 요건 같은 게 있나요?
포르투갈 골든 비자를 유지하시기 위해서는 총 5년간 5주 동안만 포르투갈에서 체류를 하시면 됩니다.
아, 정말요?
<laughs> 네, <laughs>
5년 동안 5주만 체류하면 된다고요?
네, 다른 유럽 국가들처럼 꼭 의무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1년에 183일 이상 체류를 해야 된다든지 그런 거주 요건이 전혀 없습니다.
와, 정말 마음만 먹으면 바로 포르투갈 영주권 시민권 얻을 수 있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골든비자 유지와 영주권 시민권 취득을 위해서 매년 일주일 정도만 여름휴가를 포르투갈로 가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직장인분들도 유지하기가 쉬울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수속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laughs> 네, 일단 마음에 드는 부동산을 선택하신 후 계약금을 약 8천 유로 정도를 내십니다. 변호사를 선임한 후 포르투갈 현지 은행 계좌를 개설하고 투자금을 송금하신 후 부동산 등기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는 골든비자 서류를 접수하시면 되겠죠.
그 이후 입국 후에는 지문 등록을 포르투갈에 직접 가셔서 주 신청자와 동반 신청인 분들이 하시면 거주 비자가 승인이 됩니다. 골든 비자를 5년간 유지하시면 포르투갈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선택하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게 됩니다.
네, 부동산 취득과 함께 또 골든비자도 받고 유지와 취득도 간편해서 그냥 바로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골든비자의 소지자가 되었을 때 어떤 혜택을 누릴 수 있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포르투갈은 약 2세에서 16세 자녀들을 골든비자로 공립 사립학교에 보낼 수 있고요. 최고의 영국, 미국, 프랑스, 독일계 국제학교들도 하나로 연간 800만 원 이상부터 가능합니다. 세계적 명성의 국제학교 학비로서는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한국의 국제학교들의 학비에 비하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영주권자로서 거주하는 국가에 세금 보고도 해야 되잖아요.
네.
포르투갈은 어떻게 하나요?
포르투갈 거주자의 경우에만 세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에서 거주자란 1년에 183일 이상을 체류하시는 경우입니다.
음.
그럼 이 포르투갈에서 183일 이상 거주하실 경우 소득세, 법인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같은 그런 항목의 세금을 납부하시면 되죠. 또한 골든비자를 유지하시기 위해 보유한 부동산을 임대하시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 임대 소득세를 28% 납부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만약 이런 세금 보고가 좀 귀찮거나 하면 182일까지만 거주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그 부분은 약간 뭐 애매모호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 국민이주 변호사님들과 세무사님들과 같이 상의를 하시면 거기에 대한 저희가 또 최고의 또 솔루션을 또 드릴 수가 있죠.
아, 네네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포르투갈 골든비자 정말 열 손가락으로 세기 어려울 만큼 장점이 많은데요. 국내에서 미국 투자이민 최다 수속 승인 실적이 있는 국민이주에서 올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유럽 이민 프로젝트 포르투갈 골든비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국민이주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함께 부탁드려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